예, 반갑습니다. 아, 이번 시간부터는 원고적격에 관하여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취소소송의 소송 요건 중에 대상에 관하여 살펴봤습니다. 어, 처분, 부작위, 재결, 항고소송의 대상입니다. 이러한 대상이 결정되면은 이러한 처분을 취소를 요구할 수 있는 원고에 관하여 살펴봐야 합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원고적격에 관하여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소송 요건과 관련해서 당사자 어, 는 당사자 능력, 당사자 적격, 소송 능력, 소송 대리권 이런 것들이 소송 요건이 됩니다. 이 당사자 능력은 민사소송에서 민법의 실체법상 권리 능력에서 당사자 능력을 발생되는데 권리 능력이 있으면 당사자 능력이 있습니다. 권리 능력 없는 경우에도 당사자 능력은 좀 더 넓은 범위에서 어, 인정을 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어, 당사자 능력이 있는 자 중에 어, 소송을 구체적으로 할 수 있는 소송 능력이 있어야 됩니다. 행위 능력을 어, 전제로 하게 되고, 소송 능력이 없는 경우에는 법정 대리인이 예, 대신하게 됩니다. 대리를 하게 됩니다. 한편 소송 능력이 있다고 하더라도 구체적 소송에 참여해서 어, 변론할 수 있는 능력이 있어야 됩니다. 변론 능력, 소송 능력이 있는 경우 통상 변론 능력이 인정되지만 변론 능력이 없는 경우 반드시 소송 대리인을 선임해서 소송 대리인이 대리할 수 있도록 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어, 소송 능력, 변론 능력과는 별도로 어, 이러한 당사자 능력을 가진 자 중에 누가 가장 소송에 적합한가 어, 하는 것이 당사자 적격입니다. 당사자는 원고, 피고 둘로 이루어지기 때문에 어, 원고 적격, 피고 적격의 문제가 되는데, 민사소송에서는 특별히 어, 당사자 적격이 큰 문제가 되지는 않습니다. 어, 어, 권리가 있다고 주장하는 자가 원고, 그 권리의 이행의 대상이라고 지목된 자가 피고가 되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행정소송은 어, 원고적격과 피고적격에 관하여 별도의 특별한 규정을 두고 있습니다. 그래서 원고적격에 관해서 이번 시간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행정소송법 십이 조의 취소소송은 처분 등의 취소를 구할 법률상 이익이 있는 자가 제기할 수 있다. 이렇게 했습니다. 대상이죠. 어, 대상의 취소를 구할 법률상 이익이 있는 자여야 합니다. 원고 적격입니다. 자, 취소소송의 종류별로 원고 적격을 살펴보면 어, 제일 유형 불이익 처분을 받은 A는 어, 특별한 상, 사정이 없는 한 원고 적격이 인정됩니다. 상대방 일 호이라 합니다. 그래서 일 유형에서는 어, 그 처분의 상대방이면 뭐 특별한 사정이 없는 한 다 원고 적격이 인정되기 때문에 큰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다만 A가 아닌 다른 사람이 A를 대신할 수 있는가, 이 문제가 있습니다. 두 번째 유형은 신청을 해서 거부된 A는 어, 어, 대상이 인정되면, 거부 처분이 인정되면은 특별한 사정이 없는 한 원고 적격이 인정됩니다. 이 거부 처분에서 신청권이 이 거부 처분의 개념 요소에 포함되기 때문에 신청권이 있는 자가 신청을 했고, 그래서 거부가 되면은 이 신청한 A는 특별한 사정이 없는 한 원고적격 인정이 됩니다. 다만 판례에 나타난 예외적인 것이 외국인의 외국인의 비자 신청과 관련해서 어, 원고적격이 없다라고 판시하고 있습니다. 유일한 판례입니다. 여하튼 두 번째 유형도 특별한 문제가 없습니다. 세 번째 유형, 네 번째 유형의 문제인데, 어, 제사 유형과 관련해서는 어, 통상 신청권이 없거나 허용되지 않는 음, 형태다 해서 각하된다고 했습니다. 근데 이 중에 새만금 소송 같은 경우 어, 허용하고 있는데, 이때 원고적격과 관련해서는 특별한 대법원의 판시가 없습니다. 그래서 제삼 유형의 형태를 사실상 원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가장 중요한 것은 이 형태입니다. 이 형태에서 원고적격이 나타나고 원고적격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아주. 그래서 행정청의 A에 대해서 처분한 경우 B가 이 처분의 취소를 요구하는데 B가 이런 처분의 취소를 요구할 아, 법률상 이익이 있는가 하는 것이 아주 중요합니다. 법률상 이익과 관련해서 어, 무엇을 법률상 이익이라고 하는가와 관련된 해석상의 다툼이 있습니다. 법률상 이익이란 것은 권리다. 법률상 보호되는 이익이다. 보호가치 있는 이익이다. 뭐 아니면 적법성을 보장할 수 있는 자면은 충분하다. 뭐 이런 식으로 학설이 있지만 우리 판례는 당해 처분의 근거 법률에 의해 보호되는 직접적 구체적 이익이다. 그래서 어, 이익을 보호하는 규범과 관련해서 처분의 근거 법령 관련 법령에서 보호, 이익을 보호하고 있어야 되고, 그 다음에 그 이익은 피보호되는 이익은 직접적이고 구체적인 이익이다. 이렇게 판시하고 있습니다. 두 가지 요소를 모두 어, 고려하여야 합니다. 한편 헌법소원에서의 권리구제형 헌법소원에서도 제삼자의 청구인 적격, 특히 자기 관련성과 관련해서 어, 헌법재판소에서 판시하고 있습니다. 아, 여기에 보면은 간접적, 사실적, 경제적 이해관계는 안 된다. 그러나 제삼자라고 하더라도 기본권을 직접적이고 법적으로 침해하고 있는 경우에는 인정이 된다. 근데 이러한 직접적이고 법적으로 침해하고 있는 경우를 어떻게 판단하는가와 관련해서 헌법재판소에는 어, 이 법의 목적, 실질적인 규율 대상, 법규정의 제한이나 금지가 제삼자에게 미치는 효과나 진지성의 정도, 규범의 직접적인 수규자에 의한 헌법소원 제기 기대 가능성, 이런 걸 판단 기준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 행정소송의 항고소송의 제삼자 원고 적격과는 구분, 구분해서 어, 이해하시고 암기하셔야 됩니다. 차이가 있습니다.
자, 실질적으로 어, 아까 제삼 유형, 이런 제삼 유형과 관련해서 을의 범위가 어디까지 되는가, 을의 범위가 어디까지 인정되는가, 어, 판례가 어, 어, 아주 많습니다. 판례가 많고 어, 축적되어 있기 때문에 판례들을 좀 구체적으로 공부하셔야 됩니다. 판례에 나타난 내용을 중심으로 해서 개괄적으로 좀 이렇게 범위를 추려서 살펴보면, 경원관계에 있는 경우에는 떨어진 경원자는 원고적격이 있습니다. 항상 경업, 같은 동종의 업을 이미 하고 있는 경우, 신규 사업자와 관련된 경우, 경업자인 경우에는 그 업의 어, 영업의 종류가 허가적인 성격인 경우 기존 업자는 기존 업자는 뭐 원고적격이 통상 없습니다. 그러나 그 영업이 특허적 성격인 경우에는 통상 기존 업자에는 원고적격이 있습니다. 기존 업자의 경제적 이익 감소 침해가 어, 법률상 보호되는 이익으로 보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 기존의 업자의 이익은 침해되거나 침해가 확실히 예견되어야 합니다. 침해 전혀 관련 없으면 안 됩니다. 이익 침해가 있어야 됩니다. 그 다음에 어, 주민소송, 이민소송, 그 환경소송, 그, 그 이민소송이 아니라 마을 주민들, 그 이웃 주민들의 소송인 경우에는 조금 음, 이와 다른 형태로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이 점에 대해서 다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편 요 기타 제삼자 갑이 불이익 처분의 상대방이 갑이 취소 소송을 해야 되는데, 이런 경우 갑이 하지 않는 경우 대신 갑을 대신해서 할 수 있는 정의 범위와 관련해서 우리 판례는 법인이 취소소송, 법인에 대해서 불이익 처분한 경우 법인이나 단체가 취소소송을 해야 되는데, 단체나 어, 법인이 취소소송을 제기하지 않는 경우 그 구성원이 할 수 있는가, 뭐 회사원이나 뭐 주주 등이 할 수 있는가와 관련해서 기본적으로 안 된다는 겁니다. 권리의 양도, 양, 어, 양도 양수에서 양수인 승계인 경우에는 예외적으로 허용되는 경우가 있지만 원칙적으로는 되지 않습니다. 이해관계 있는 삼자인 경우도 마찬가지입니다. 제삼자는 원칙적으로 안 되지만 예외적으로 되는 영역들이 존재합니다. 예, 이, 범, 이 범위에 대해서 판례를 통해 공부를 별도로 해 놓으셔야 됩니다.
자, 예, 이웃소송, 이웃, 이웃소송이라고 합니다. 이웃소송, 인인소송인데, 이와 관련해서 처분, 허가, 처분의 요건, 근거 규정이나 관련 규정에서 이 규정이 공익을, 오로지 공익을 보호하는 규범이면 곤란합니다. 아, 규범, 규정의 해석상 사익을, 주민들의 이익도 보호하는 규범으로 해석이 되어야 합니다. 이렇게 해석되는 규범이고, 이렇게 사익보호 규범에 의해서 그 보호된 이익이, 이익이 현실적으로 침해되거나 확실 침해가 예견되는 것이 입증되면은 원고적격이 인정됩니다. 한편 영향권 범위가 규정된 사업, 어, 처분의 법령에서, 근거법령에서 영향권 범위가 규정된 사업의 경우 직접 영향권과 간접 영향권으로 어, 구분되어서 규정이 있으면 직접 영향권의 범위 내면 어, 이익 침해가 추정되기 때문에 원고적격이 인정됩니다. 간접 영향권 범위 내에는 이익 침해 사실을 입증하면은 원고적격이 인정됩니다. 한편 환경영향평가 대상 사업인 경우에는 환경영향평가법이 적용되는 것은 경우에는 환경영향평가 대상 지역 내의 주민들은 어, 이익침해 사실이 예, 추정되기 때문에 원고적격 인정됩니다. 그러나 영향권 대상 밖의 주민들은 침해 사실을 입증하면 원고적격이 인정됩니다. 어, 판례에 나타난 어, 경업자, 경원자 관계에 관한 판시사항이 있습니다. 어, 경업자와 관련해서는 면허나 인허가 등의 수익적 행정처분의 근거가 되는 법률이 해당 업자들의 과당 경쟁으로 인한 경영의 불합리를 방지하는 것도 그 목적으로 하고 있는 경우, 이게 중요합니다. 경우 다른 업자에 대한 면허나 인허가 등 수익적 행정처분으로 인하여 미리 같은 종류의 면허, 인허가 등의 수익적 행정처분을 받아 영업하고 있는 기존업자, 기존업자 이런 경우 어, 원고적격이 인정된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경업자 소송입니다. 어, 해당 업자들 사이의 과당 경쟁으로 인한 경영의 불합리를 방지하는 것도 그 목적으로 하고 있는 경우는, 이 경우는 처분의 근거 법령을 살펴서 해석해야 되겠지만 통상 그 특허적 사업의 경우에서 나타납니다. 한편 면허나 인허가 등의 수익적 행정처분을 신청한 수인이 서로 경쟁관계에 있어서 일방에 대한 면허, 인허가 등의 행정처분이 타인에 대한 불면허, 불인가, 불허가 등으로 귀결될 수밖에 없는 경우, 이른바 경원관계에 있는 경우에는 어, 면허나 인허가 등 행정처분을 받지 못한 사람은 원고적격이 인정된다. 경원관계 소송입니다. 어, 내용을 반드시 암기하셔야 됩니다. 한편 어, 인인소송, 이웃주민소송과 관련해서 법률상 보호되는 이익의 의미와 관련해서 처분의 근거법규, 관련 법규에 의해서 보호되는 개별적 구체적 이익이 있는 경우, 그래서 처분의 근거법규와 관련 법규가 어디까지 되는가 하는 문제가 우선 확정이 됩니다. 그래서 처분이 공유수면 매립 면허 처분과 농지개량 사업 인가 처분이라고 하면 이 처분에 이루어지게 된 근거법령이 공유수면 매립법, 농지개량 사업법, 어, 여기 있습니다. 공유수면 매립법, 농촌근대화 촉진법, 환경보전법, 구환경보전 시행령, 구환경정책기본법, 구환경정책 시행령. 어, 이 당시 환경영향평가 내용이 여기 있었습니다. 이런 법에 의해서 어, 처분이 이루어졌기 때문에 이, 이러한 법들이 처분의 근거법규, 관련법규가 됩니다. 참 딱 떨어지는 그, 어, 처분의 땅의 근거법규와 그걸 어, 간접적으로 적용되는 관련 법규까지 확정됩니다. 관련 법규를 확정하고 이 법령의 취지가 어, 직접적으로 중대한 환경영향평가를 입을 예상되는 어떤 환경영향평가 대상지역 주민들의 어떤 이익까지 보호하는 데 있고, 이 규범의 성격이 어, 오로지 공익을 음, 추구하는 규범이 아니고 어, 환경영향평가 대상지역 주민들의 어떤 환경적 이익 사익도 보호하는 규범이고, 보호규범이라는 이야기를 합니다. 보호규범이고, 그리고 이러한 보호규범에 있기 때문에 이 보호규범에 의해서 보호되는 이익이 침해되고 있는가 하는 점을 살펴봐야 되는데, 이 점에 대해서 이 환경영향평가 대상 지역 안의 주민들은 들은 특단의 사정이 없는 한 환경의, 환경상 이익에 대한 침해 또는 침해가 우려가 있는 것으로 추정되기 때문에 이 침해가 구체적으로 추정되기 때문에 원고적격이 인정되고, 어, 환경영향평가 대상지역의 밖의 주민들은 어, 그 이러한 처분 전과 비교하여 수인 한도를 넘는 환경피해를 받거나 받을 우려가 있는 경우 이러한 우려를 입증하면 원고적격이 인정된다. 이렇게 판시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어, 환경영향평가 대상 사업의 경우에는 이 환경영향평가법이 처분의 근거법규 관련 법규라는 점, 두 번째는 이 법규가 어, 사익도 보호하는 보호규범이라는 점, 그리고 이 보호되는 이익이, 어, 이익이 침해가 돼야 되는데 대상지역 안에는 이익 침해가 추정되기 때문에 당연히 원고적격이 인정되고, 대상지역 밖의 주민들은 이익 침해를 입증하면 원고적격이 인정된다. 이렇게 네 단계로 어, 판시하고 있습니다. 환경영향평가 대상 사업과 관련해서 환경영향평가법 이십이 조에 이런 사업들이 쭉 규정되어 있고 대통령령으로 정합니다. 구체적인 내용은. 그 다음에 시행령 삼십일 조에서 이렇게 하면서 별표 삼과 같다 해서 별표 삼을 보시면은 환경영향평가 대상 사업의 구체적 종류, 범위, 협의 시기 요청에서, 어, 사업의 종류, 범위, 그리고 환경영향평가와 관련된 협의 시점, 이런 것들이, 어, 환경영향평가법에 규정되어 있습니다. 이러한 사 번 원고적격과 관련해서, 관련해서 환경영향 대상 평가 대상 지역이면은 이 지역 안에는 원고적격이 인정되고 이 지역 밖이면은 입증하면 원고적격이 인정됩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